상가나 오피스텔은 저 밑에 등급에 있습니다. 이제 신용경색이 오게 되면은 신용등급이 나쁜 것부터 가격이 먼저 떨어지고요. 신용등급이 높은 것은 이제 유지됩니다. 부동산은 한쪽은 불 속에 머리를 갖다 놓고 한쪽은 얼음 속에 다리를 갖다 놓는 그런 형국입니다. 사람들 다 아니까 돈이 이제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이런 부분을 가지고 주택가격이 많이 오르면은 또 잡고 많이 떨어지면 가서 또 받쳐주고 하니까 주택가격의 변동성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훨씬 적어요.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해서 투자하면은 제일 좋은 겁니다.
고문님께서는 앞으로 다가올 시대에 예금과 부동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금은 너무 이제 심플하니까 이제 부동산 부분을 좀 설명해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부동산 전문가도 아닌데 어쩌다가 계속 부동산을 저는 이제 매크로 관점으로 봅니다. 예금은 심플해요. 왜냐하면 예금금리가 낮아지면 기회비용이 엄청 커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제 자산의 실질 가치조차 유지하지 못하는 시대가 오게 되면은, 그러면은 일본 사람들도, 그렇게 보수적인 일본 사람들도 전폭적은 아니지만요, 이제 상당 부분 쿠폰 높은 것들을 찾아서 움직이게 됩니다. 서식지를 이동하는 것이죠. 먹을 게 없는데요. 서식지를 이동해야죠. 그거는 이제 너무 심플하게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고요. 부동산 부분이 제가 이제 여러분들 개인들이 사실은 많이 하는 부동산은 이제 주택도 하고 있고, 어, 집을 여러 채 갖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상가나 오피스텔 이런 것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특히 이제 상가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부동산에 이제 우리가 회사채가 또 등급이 있고 부동산도 등급을 매겨 본다면은 가장 우량한 것들이 저 광화문이나 강남에 있는 큰 빌딩 오피스 이런 것들은 이제 거의 공실률이 없으니까 이게 이제 우량한 것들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로부터 이제 등급을 쭉 매겨 본다면은 사실은 상가나 오피스텔은 저 밑에 등급에 있습니다. 개인들이 이제 회사채로 치자면은 이제 triple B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셈이죠. 그래서 회사채 채권이 이제 신용경색이 오게 되면은 소위 말해 신용등급이 나쁜 것부터 가격이 먼저 떨어지고요. 신용등급이 높은 것은 이제 유지됩니다. 최근에 이제 서울의 이십오 개 구를 보면은 금리가 올랐을 때 과정을 하겠습니다. 금리가 올라서 가격이 떨어질 때 충격을 보면은 그때 막 가격이 떨어지고 있을 때도 이십오 개 구 중에서도 이제 용산, 서초, 강남, 목동은 가격이, 용산은 거의 안 떨어졌었고요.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은 이제 약간 소폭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노원, 상계 이런 것은 많이 떨어졌죠. 이제 경색에 따라서 이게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전체 글로벌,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볼 때도 그러면은 상가나 오피스텔이나 이런 거 최근에 뭐 오피스텔 가격도 오른다 등등 하기는 하는데요. 이런 개인들이 주로 갖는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그렇게 유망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부동산의 두 번째 특징은 질문이 제일 곤란한 것은 보편적으로 부동산은 우리나라는 오를까요 내릴까요? 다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아시다시피 어, 우리나라의 부동산은 이런 거하고 비슷합니다. 한쪽은 막 뜨겁고요. 사람이 있다면은 한쪽은 불 속에 머리를 갖다 놓고 한쪽은 얼음 속에 다리를 갖다 놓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평균적으로 가격이 오를까요, 떨어질까요? 부동산은 어떻게 될까요? 하면은 사실은 어렵습니다. 어렵고요. 이를 나누어 보셔야 돼요. 우리나라 이미 양극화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가장 특징은 그냥 어, 지금도 양극화고 앞으로도 양극화고 이게 우리나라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양극화되는 뭐 인구가 감소하는 지역도 있고 하니까 그거는 뭐 이루 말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수도권 지역에서도 이제 핵심적인 지역 이런 쪽으로 계속 부동산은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유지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이거 사람들 다 아니까 돈이 이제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부동산 제가 아까 일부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가계의 이제 신용이 한 오백조 증가했고, 그다음에 이제 기업들의 대출 중에서도 한 삼백조가 부동산업에 관련된 것이고, 그러면 가계 대출도 한 절반은 주택담보대출입니다. 어, 최근에 부동산 쪽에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갔고요. 그게 이게 지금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많은 돈이 들어가서 만들어낸 결과가 일어났는데, 지금도 이제 어, 정책 자금 뭐 이런 것들 등등 때문에 이제 계속 부동산 쪽으로 들어오고 있고, 갈 데가 없어요. 주식을 갖다 놨더니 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고 이러니까 아, 역시 믿을 건 이것뿐이구나 하고, 그래서 정부의 고민도 이거예요. 사실은 자금을 투자시장 쪽으로 자본시장 쪽으로 흘러가게 해야 되는데 계속 자본시장은 해외로 가버리고 그 다음에 국내는 부동산으로 와버리고, 이런 부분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인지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이 이제 사실은 리스크이기도 하죠. 어, 우량한 부동산이라고 너무 많이 몰리면은 overvalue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러나 저러나 부동산이 과거처럼 투자해서 성공률을 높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제 조금, 어, 우량한 부동산을 택하고 개인들은 그 다음에 그 부동산을 분산해야 한다는 것이고요. 제가 여기 말씀드리는 부동산은 여러분들이 주택 이외의 부동산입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살아야 될 주택은 사실은 이걸 투자의 개념으로 막 하는 것보다는요. 이거는 투자 플러스 내가 살아야 될 어, 의식주에서 주에 해당되는 부분하고 같이 섞여 있는 그런 가치를 지닌 것이기 때문에 이건 좀 차치하고, 그다음에 나머지 내가 부동산이라는 것도 꽤 좋은 자산운용, 자산관리 수단이니까요. 그런 이제 부동산을 할 때 일반적으로 사람들의 상가나 오피스텔이나 그다음에 집을 한두 채 더 가지면서 여기서 임대를 받는 방법이 대부분이었는데, 이 방법 앞으로 내수가 이제 계속 구조적으로 침체이니까요. 이 방법에서 이제 변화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량한 오피스라든지 이런 것 쪽으로 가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것도 분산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간접 투자를 통해서 가능한 것이니까 그쪽으로 이렇게 좀 옮겨갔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최근 금리 인하 소식이 들리면서 부동산 쏠림이 커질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요. 한국 부동산의 거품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시나요?
거품은 valuation 하기 어렵습니다. <laughs> 저도 어, 할 수단도 없고요. 왜냐하면 이제 뭐 월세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되어 있으면은 그 월세 중심으로 해서 이제 valuation을 해보고 실제 집값하고 비교해 보면 되는데요. 이전에 우리나라가 imf 전에는 여러분들은 이제 이 듣는 분들은 상상을 못 하시겠지만은 빌딩에 들어가는 것도 전세로 들어갔습니다. 요즘 다 월세로 받죠. 근데 그 당시는 뭐 큰 은행에 지점이 들어갈 때도요, 육십억 전세 뭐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imf 외환위기가 뻥 터지고 나서 이제 외국계 사람들이 들어와 보니까 어, 뭐 이런 곳이 다 있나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쫙 지금 오피스에 다 어떻게 변했습니까? 모두 월세로 다 변했습니다. 월세를 할인한 것이 그 빌딩의 valuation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그러니까 명확하게 이제 그런 valuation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가격의 overvalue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크게 안 벗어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주택은 여전히 지금 전세 제도이다 보니까 이게 전세 대비해서 주택 가격이 몇 퍼센트냐 이거 가지고 지금 valuation을 따지고 할 이런 상황이라서 저도 정확하게 그 부분을 valuation 하기가 어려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걸 아니고라도 valuation을 한다고 하면은 예를 들어 뭐 월급 대비해서 몇 배, 몇 년 해야 되느냐 하는데요. 그런 거 이외에 이제 주택은 또다시 다른 이제 베네핏이 있습니다. 그게 교육이라든지 요즘은 뭐 결혼, 그 다음에 자기들의 커뮤니티 뭐 이런 거 요즘 뭐 유명하잖아요. 무슨 시비를 하나 세워놨는데 뭐 거기 뭐 이런 등등의 이제 가치를 꽤 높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내가 뭐 오억, 십억 더 줘? 나 이런 가치가 훨씬 커. 뭐 이렇게 가는 수도 있기 때문에요. 그 마치 이제 우리가 루이비통이나 이게 이런 것들을 살 때 그거의 원가에 비해서 다르게 들어가는 가치, 이것 때문에 가치 시장에서 만들어진 것이라서 이 가치는 사실은 사람들이 만듭니다. 자기들이 사고 팔고 하면서 만드는 것이지 어, 적정 valuation이라는 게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어, 저는 밸, valuation을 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고요. 이게 어, 그런 이야기를 했죠. 그 항상 버블이 있으면은 이게 버블이 합리적이냐 가격이 적정하냐 아니냐를 논쟁이 붙는데요. 결과론적으로는 아무리 논쟁이 붙었지만 모른다는 것입니다. 버블은 터져봐야 한다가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저는 이제 적정 부분의 가격은 사실은 어 제가 코멘트하기도 어려울 것 같고요. 어 결국 <laughs> 말씀드린 것은 한번 이게 터져봐야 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의 주택시장에 이런 버블성이나 안 그러면 우리는 버블이라고 아직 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른 나라의 주택가격 올라가고 버블이 꺼질 때 보면 아주 겁나게 올라갔다가 겁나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정부에서 주택가격이 많이 오르면은 또 막 규제를 합니다. 대출을 어느 나라가 너 대출하지 마라 이런 나라가 없거든요. 그래서 대출을 해줘요. 호주 같은 경우에는 가격 대비해서 거의 백, 백십 퍼센트 이렇게 대출해 줍니다.
심지어 인테리어 비용도 대출을 해주고 뭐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게 정상적인 역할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오십 퍼센트만 대출을 해주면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사란 말이냐 이런 것인데요. 그래서 정부에서 이런 부분을 가지고 주택가격이 많이 오르면은 또 잡고 많이 떨어지면 가서 또 받쳐주고 하니까 주택가격의 변동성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훨씬 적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면은 레버리지를 해서 투자하면은 제일 좋은 겁니다. 우리가 변동성이 작고 일정 부분 수익률을 보이는 자산은 레버리지해서 투자하는 것이 정석이거든요. 그래서 부동산을 레버리지를 꽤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주택가격이 확 올랐다. 미국의 그 이천팔 년에 이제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일어났을 때처럼 왕창 올랐다가 막 그 폭락을 해버리면은 이런 걸 한두 번 경험하면은 사람들이 함부로 안 그렇게 되는데요. 우리나라는 이런 부분을 경험하지 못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많이 떨어져도 적정하게 받쳐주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어, 주택가격에 대해서 사람들이 마구 이제 뛰어들게 만드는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많이 떨어지면 정부가 와서 또 받치겠지, 뭐 이런 것들이라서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주택에 자꾸 돈이 몰리는 것, 이런 것들이 부동산 시장에 저는 조금 어, 조심스럽습니다. 정부에서도 여전히 이런 부분에 이제 고민은 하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고민인 것입니다. 이게 주식시장에 돈을 머물게 해야 되는데 이게 자꾸 부동산 시장으로 빠져나가고 하는 부분. 그게 아까 제가 이제 저성장 이야기 말씀드리면서 뒤에서 발로 콱 차버린다는 것이 이제 코로나와 자영업자들, 그 다음에 고부채도 있었는데요. 이 세 번째, 자금의 흐름이 자본시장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흘러가야 되는데 자본의 흐름이 부동산 쪽으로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가가 낮은 것입니다. 돈이라는 것이 이렇게 우리가 혈액처럼 사람의 몸을 돌면서 영양분과 이런 걸 교환하면서 그게 부가가치를 높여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돈이 돌 때는 그게 별로 혈액이 뺑뺑 돌기는 하는데요. 별로 부가가치를 안 일으키는 것입니다. 돈은 돌지만은 비효율적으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그게 이제 제가 보는 세 번째 이제 이런 부분에 뒤에서 발로 차는 요인 중입니다. 그래서 조금 사실은 이제 조심스럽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더욱더 이럴 때야말로 이제 우량한 리츠를 통해서 우량한 부동산으로 분산하고 해외에 이제 초우량한 그런 글로벌 자산을 좀 편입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산이라는 여러분들의 어, 어떤 축구단을 만들었어요. 너, 나는 부동산과 예금이 나의 선수들로 모인 축구단이다. 뭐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축구단 안에 있는 자산군이라는 플레이어들을 어떻게 선택을 할 것인가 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유럽 축구를 생각을 해보십시오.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들을 데리고 와니까 축구팀이 탄탄해집니다. 여러분들의 자산의 축구팀도 글로벌 초우량 선수들을 데리고 오세요.
그 예를 들어 미국의 초우량 기업이라든지 그런 것들의 지분, 이런 것들을 이제 가져와야 됩니다. 그게 이제 관점의 변화예요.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여러분들이 자산이란 축구 시합을 하는 데 있어서 부동산과 예금을 가지고 막 축구 시합을 해서 철저하게 국내 선수들입니다. 이제는 어, 해외 top player들을 좀 영입을 해야 된다. 이 부분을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육십 대, 칠십 대 잘 안 바뀝니다. 자기가 태어나서 삼, 사십 년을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젊은 사람들은 이미 자기는 이제 이 환경을 맞이하니까 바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젊은 사람들은 이제 윗세대가 하는 그 자산 포트폴리오나 자산 관리가 아닌 새로운 시대에 맞는 자산 포트폴리오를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고문님이 추천하시는 자산 포트폴리오 비율을 알려주신다면요?
저는 이제 포트폴리오 비율이라기보다는 이제 여러분들이 비빔밥을 비비신다고 그러면은 비빔밥의 재료가 중요합니다. 첫째, 무슨 재료를 가져오냐고. 그 다음에 이거의 비율은 이제 여러분들이 결정하셔야 됩니다. 콩나물을 많이 넣을까 적게 넣을까 이런 것인데요. 그래서 그거에 이제 어떤 자산군을 가져올까 하는 것이 핵심 부분인데, 그래서 이제 부동산과 예금이라는 것이 기존의 비빔밥의 주된 재료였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재료는 첫째, 어, 예금보다는 채권이 낫습니다. 왜 나으냐? 주식하고 궁합이 잘 맞기 때문입니다. 예, 최근에 이제 팔월 초에 여러분들이 주식이 갑자기 충격을 받아서 가격이 뚝 떨어질 때 채권 가격은 올랐어요. 근데 예금 가격은 고정되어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주식이란 자산을 좀 가질 때는 채권하고 가지고 있는 것이 가장 궁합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예금이나 채권이나 사실은 위험의 정도는 큰 차이는 안 납니다. 장기적으로 본다. 그래서 이제 채권이라는 자산군에 하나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이 예금 부동산 부분을 이제 쫙 나누는 것입니다. 어, 예금도 당연히 일정 부분은 들고 있는데요. 그래서 예금, 채권, 그 다음에 예금에서 일정 부분을 조금 쿠폰이 높은 리츠로 이제 옮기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상가나 오피스텔이나 이런 쪽의 부동산에서도 우리가 어, 리츠를 통해서 국내 우량한 물건에다가 그걸 분산을 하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그 오피스도 있는 것이고 상업용 몰도 있는 것이고 주유소도 있고 해외 오피스도 있고 다양하게 이제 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분산을 해서 어, 이제는 시세 차익이 아니라 내가 쿠폰을 얻는 것, 높은 쿠폰을 얻는 것들로 이제 분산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예금 부동산을 이제 쫙 분해를 합니다. 그래서 예금을 좀 확 줄이고 대신 채권, 리츠, 그 다음에 주식의 경우에는 가장 제가 보기로는 어, 퀄리티가 좋은 주식은 제 판단으로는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어떤 종목이 아니라요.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을 갖는 것이고요. 그 다음 하나는 에, 어, 우리가 에스앤피 오백이라든지 해외 쪽으로 어, 우리가 자산이 넘어가게 되면은 반드시 일 플러스 일로 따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환율입니다. 통화이거든요.
그래서 환헤지 하지 말고 에스앤피 오백을 사면은 달러를 같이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일억 원을 에스앤피 오백을 사면은 여러분들은 일억 원 달러를 갖게 되는 셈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달러 자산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달러 통화죠. 그래서, 어, 우리나라는 너무 예금과, 어, 그 부동산은 모두 국내 자산이고요. 이걸 표시를, 통화 표시는 모두 원화입니다. 이거 역시 원화만 다 가지고 있다는 것도 원달러 환율 변동에 노출되어 있는 것입니다. 원달러뿐만 아니라 다른 통화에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예금 부동산에서 여러분들이 예금, 채권, 에스앤피 오백, 리츠, 달러 플러스 다른 몇 개 통화 한다면 그렇고 달러만 해도 이제 충분하고요. 이렇게 좀 여러분들의 어, 비빔밥의 재료를 좀 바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재료를 어느 비율로 섞냐는 이제 여러분들의 선호에 따라서 달리 가셔야 되고요. 여러 미국이나 선진 이런 데서도 가계의 이제 자산 배분을 분석을 해보면은 어, 가계의 자산 배분은 자기들의 선호에 따라서 천양지 차이입니다. 어떤 사람은 주식을 극단적으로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요. 평균적으로 이제 그렇게 나온다 따름이니까 여러분들의 이제 선호에 따라서 재료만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재료를 가지고 내가 어떤 비중으로 하겠느냐 하는 것은 이제 여러분들의 재무 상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선호 이런 거에 따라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출간하신 책의 십 장에서 다양한 금융상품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이 중에서 소개해 주실 만한 상품과 장단점은 무엇인가요?
워렌 버핏이 사실은 오마하의 현자라고 하는 것처럼 이 양반은 주식 투자를 잘하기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삶의 조언이 되는 말을 정말 참 말을 잘해요. 어쩜 저렇게 비유를 잘할까 할 정도로 적절한 비유를 통해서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거기도 마찬가지 우리나라나 똑같습니다. 이제 청년들이 아, 우리 어떻게 하면 돈을 좀 벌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답이 에스앤피 오백 주식을 사라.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에스앤피 오백 사니까 이게 고민할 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무 쳐다봐도 돼요. 그러니까 나머지 시간은 당신의 생산성을 높이는데 전력 투구하라. 그게 무슨 말이냐면 당신 월급 올리는데 다 투자하라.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제 일반 투자 전문가, 워렌 버핏과 같은 투자 전문가가 아니라면은 어, 가장 중요한 자산은 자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은 어, 나를 앞으로 어떻게 키워갈까 하는 것. 여러분들 국가의 경제 발전도 보면은 어, 경제 발전에서 제일 중요한 요소는 인적 자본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국가가 그 인적 자본을 키우기 위해서 교육 시스템, 훈련 시스템, 보건 시스템 이런 걸 다 갖추어 갑니다. 개인도 똑같아요.
개인도 개인의 발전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자기 스스로의 인적 자본입니다. 그래서 국가가 하는 시스템하고 똑같습니다. 교육을 어떻게 할까? 내가 실제 나의 전문성을 어, 직장에 가서 어떻게 키울까? 그 다음에 나의 건강을 어떻게 어, 잘 유지해 나갈까? 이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어, 시간을 투입하는 것이 제일 어, 바람직한 것이고요. 나머지 자산 같은 경우, 그래서 제가 추천해 드리는 것은 뭐 이렇게 종목을 열심히 막 공부를 해서 아무리 공부를 해도 안 돼요, 사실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시간은 어, 에스앤피 오백과 같은 자산 해놓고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것입니다. 그걸 이제 에스앤피 오백 이후에 이제 지수니까요. 그 위에 이제 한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린다면은 어, 티디에프, Target Date Fund라고 했어요. 이것은 이제 우리가 전 나이에 따라서 이제 주식의 비중을 쭉 달리 해가야 되는데, 개인들이 이걸 다 생각을 해가지고 야, 좀 줄여야지, 줄여야지 뭐 이런 식으로 하기 어려우니까요. 이걸 하나 딱 사놓으면은 거의 평생 동안 이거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알아서 자산 배분을 자동으로 조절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Target Date Fund가 이제 그런 것인데요. 그래서 Target Date Fund를 일컬어서 어, 우리가 그 소위 말해 투자론에 가장 투자론의 정석에 가까운 것을 그대로 어, 실현시킨 것이 Target Date Fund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되는 것이고요. 근데 저 운용사가 Target Date Fund를 잘 운용을 할지 안 할지 나 모르겠다 하면은 운용사 한 두세 개의 Target Date Fund를 그냥 같이 가지시면 됩니다. 그것도 일종의 분산이거든요. 운용사를 분산한 것도. 그래서 Target Date Fund를 하나 사시고 까먹는 것. 예, 그것도. 그 다음 나머지는 내 월급 올리는데 중점을 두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방식이, 예, 여러분들 이것은 이제 퇴직연금에 해당되는 것인데요. 아이알피나 이런 것들에 있는 것. 어, 여러분들이 그 디폴트 옵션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전 지정 운용 제도인데요. 그래서 디폴트 옵션에 적격 상품이라고 있습니다. 이 적격 상품을 여러분들이 하나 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적격 상품은 어, 위원회 이제 전문가들이 앉아서 적격 상품의 적격성을 이제 심사를 하고 그걸 통과된 상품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어, 꽤 객관적으로 금융회사가 자기만의 이득을 위해서 막 한 것이 아니라 다른 위원회 전문가들이 이제 검증을 해서 통과를 시킨 것이기 때문에요. 어느 정도의 이제 객관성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검증해야 될 부분을 그 사람들이 검증을 해줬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적격 그 디폴트 상품을 선정할 때는 그냥 여기 하나만 되게 돼 있는 것이 아니라 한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고위험 상품, 중위험, 저위험, 초저위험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이 중에 하나만 선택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상품의 이름이 네이밍이 참 이게 저는 이제 불만스러운데요.
그냥 고위험, 중위험, 저위험, 초저위험 하면 사람들은 다 초저위험이 제일 좋죠. 근데 꼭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초저위험은 초저수익하고 관련되어 있고요. 고위험은 고수익, 중위험은 중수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상품을 선택하실 때 고위험 고수익을 할지 초저위험 초저수익을 할지 이걸 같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선호에 맞는 것을 택하시는 것입니다. 초저위험 초저수익은 원리금이 보장되는 것입니다. 정기예금이라든지 이런 것이고요. 어, 저위험은 이제 채권의 비중이 아주 높게 되어 있고, 중위험은 채권의 비중이 좀 낮고, 고위험은 이제 주식의 비중이 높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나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사람들은 보통은 이제 중위험을 많이 해요. 사람들이 뭘 할래 하면 딱 중간을 하는 것이 습관이니까요. 아, 그렇게 할 수는 있는데 젊은 사람들은 어, 고위험 고수익을 그냥 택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택하셔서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target date fund라는 것을 하나 선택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적격 디폴트 상품을 하나 선택, 이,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의사결정하시고요. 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건 뭐 할까, 인도 펀드가 어떨까, 무슨 펀드가 뭘까 이런 거 저도 오면서도 막 듣고 왔습니다만 앞으로 인도가 어떻게 될지 그건 저의 직업이니까 그건 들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그게 직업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그냥 여러분들이 적격 혹은 티디에프를 선택하고 나머지는 전문가들 맨날 이거 듣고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리스크 관리를 맡겨 놓으시고 여러분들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투자하는 것. 그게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의 자산 수익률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자산 수익률이라고 하니까 내가 가진 금융자산이나 실물자산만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의 월급이 많이 올라가는 것도 훌륭한 자산 수익률의 상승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는 나라는 인적자산하고 금융자산, 실물자산이 다 들어가서 이게 전체적인 수익률을 높여야 되니까요. 여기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내 월급이 적게 올라가면은 아주 비효율적인 투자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꼭 저는 워렌 버핏이 말한 이게 정말 저는 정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